동사 패턴을 모르면 틀려야 되는 문제 풀어보세요. You 주어, will be 동사, 주어 플러스 be동사 뒤에 빈칸, 주격 보어 자리. 풀이법은 명사, 부사, 동사 오답, 형용사, ing, pp가 정답. 명사 오답이니까 C번 탈락, 동사 오답이니까 D번 탈락, 형용사 ing, pp로 보충하면 되니까 A번, B번 중에 골라야 되는데 빈칸 뒤에 목적어 명사 있다 없다? 있죠. $10 fee. 목적어 명사 있으니까 능동태로 쓸까 수동태로 쓸까? 능동태. 그래서 A번 고르면 틀립니다. Charge somebody something. somebody한테 something이란 금액을 청구하다라는 동사 패턴. Charge you $10 fee에서 charge의 목적어 you가 주어로 빠지고 be charged $10 fee. 만약에 당신이 예약 시간을 기준으로 24시간 전에 미리 예약 취소를 하지 않는다면 환자 여러분께서는 10달러의 수수료를 물게 될 것입니다.